수천만 년을 우주에서 떠돌다가 지구로 들어온 운석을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드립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운석이고요. 귀가 따갑도록 말씀드린 용융각 fusion crust, 딱 보면 이 두께가 일 밀리미터가 안 되죠? 혹시 이 운석을 보시고 운석이 아니라고 하시는 분은 어, 나가주세요. 또는 주변에 어떤 분이 계시다면 제 유튜브를 구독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fusion crust, 그리고 표면에 갈라진 거 보이시죠? 너무 교과서적인 어, 운석의 표면입니다. 이 쇼츠의 댓글로 어, 이 행운의 운석을, 별똥별 보면 소원 빌잖아요. 이 별똥별이 이 운석이니까 행운을 가져가셔야 될 이유를 남겨주시면 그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이 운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fresh한 표면의 용융각, 그리고 우주의 먼지가 뭉쳐지면 구리 형태로 된다 그랬잖아요. 여기 보면 chondrule, 명상하시는 분들도 좋고 돈과 건강, 이 행운을 필요하시는 분들에게 드립니다. 댓글 남겨주세요.